아구찜이 생물로 오는 바람에 연이틀을 갖다가 아구찜을 만드는 중입니다. 두 번째 아구찜은 양이 상당하네. 이번엔 콩나물까지 도착해서 미리 데쳐놨어요. 자, 일단 버무려야 되니까 양념은 이거 해놓고. 자, 녹말 넣기 전에 일단 더 간을 해서 졸여 보겠습니다. 지금은 밑간이 100% 안 됐네요. 자, 아구찜 완성됐습니다. 콩나물에 전분 같이 넣어가지고 버무렸습니다. 콩나물을 미리 데쳐놓은 거에다가 콩나물을 왕창 넣으니까 엄청 푸짐해졌네. 4인분은 됐습니다. 해놓고 세 끼를 나눠 먹어야 되겠다. 밥이 떡밥을 만들어 놓고 찹쌀로 김밥을 만들었더니 다 막 으깨진다. 남은 밥 처리로 그냥 김밥 만들었습니다. 햄은 비엔나밖에 없어서 비엔나 잘게 썰었고, 당근, 계란, 오뎅 얼려놨던 거, 맛살 올려놨던 거 넣고 이렇게 만들었네요. 김밥 5줄인데 엄청 푸짐하죠. 7일 1시에 도착했습니다. 외옹치항. 갈 때도 마땅찮고 날만 약간 풀려서 한번 왔어요. 잠시 볼락이나 한번 해볼게요. 웜으로 쭈꾸미 한번 노려보자. 웜으로 탐색해도 쭈꾸미 잡지 않습니까? 쭈꾸미는 있는 걸로. 베이비샤딘 1.5인치에 타우루스 2g입니다. 락피쉬가 힘들 것 같아서 볼락이 쭈꾸미 있나 바닥을 노려봤더니 바로 덮치네요. 그래박 갖고 와서 모아볼까? 그것도 작은 지구애들아. 다시 그 자리 노려보겠습니다.
응? 뒤에 생선이 따라 붙었어? 뭐지? 저 생선은? 생선 따라 붙지 말라고 차라리 이럴 때는. 어? 고기다, 고기. 몸이 없어졌는데. 야, 몸 색깔이 없어져 가지고는 쭈꾸미다 했더니 고기네. 이건 일반 놀래미 같은데요? 일반 놀래미네. 뭐 일반 놀래미도 쥐놀래미도 어차피 킵은 안 하니까 몸만 찢어놓고 이 녀석. 아유. 꼬리가 부채꼬리, 아이고. 꼬리가 부채꼬리 일반 놀래미입니다. 자, 찰칵. 일반 놀래미예요. 10분 안에 두 마리 잡았으면 성공했죠? 아, 저 위험한 자리다. 하나, 애기 하나 해먹을 것 같다, 오늘 저녁에. 아, 너무 바닥이 지저분해. 밧줄에 뭐에. 보고 하는데도 걸린다니까요. 왜냐면, 저 그물이 찢어진 게 투명하거든요. 이맘때 물오리들도 저 그 투명한 그물에 걸려서 많이 익사해 죽지. 어? 반딧불, 아, 저 매오징어 또 들어왔네, 여기. 사람들이 지금 호래기가 들어온 줄 아는데, 호래기는 어쩌다 한번 들어오고, 지금 매오징어 들어와 있어요. 한두 마리씩. 반딧불 오징어랑 매오징어랑 차이가 나고. 하하, 있다. 이 바닥에서도. 오, 사이즈가 나쁘진 않다, 역시. 어메, 어메, 씨. 어메, 어메, 난리 치느라. 쭈꾸미가 바닥에 조금이라도 벗겨진 데가 있으면 던지면 물어요. 응? 시킬까? 조명이 이쪽에서 이렇게 찍어야 되겠다. 자, 여전히 쭈꾸미. 어우, 쭈꾸미. 제가 팁을, 손가락 시리면 팁을 하나 보여드릴까요? 여기 쌤으로, 아, 이게 보일라나? 저는 손가락이 안 시립니다. 요런 캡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 씌우고 여기 씌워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지는 부분이 아주 얇은 쇠무죠. 이렇게 하면 손가락이 끊어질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덮여놓고, 세팅된 상태에서 분해시켰더니 이게 시트에 물이 안 가게 딱 얇은 걸로 쌤으로 이렇게 놓으니까 손이 안 시립니다. 손가락 잘린 장갑을 껴도 손이 안 시려요. 저만의 팁이죠. 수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손가락 끊어질까봐. 그리고 또 이거 파이팅 할 때도 손이 덜 아파요. 이게 손이 눌리지가 않으니까 손가락이. 큰 것들이 물어서 파닥거릴 때 이 잡은 손가락이 아픈데 원래 덜 아프다니. 바느질 잘했죠. 뒤집어도. 쓸데없는 짓이라 그러지만 써보면 알아요. 손가락이 하나도 안 시려요. 릴 시트 이거 닿는 데가 엄청나게 끊어질 듯 손이 시린데 원래는 이거 딱 해놓으면 시린지 모르고 하죠. 아이고 올라탔다. 뭐가 빠지나. 얘가 걸린다. 또 위험하다. 저 자리면 한평 남짓 벗겨진 자리를 지금 공략하는데 바로 회수해야 돼. 저 자리만 벗어나면 바로 회수해야 돼. 앞에는 밧줄하고 지금 돌밭이라 내 자리에 하던 사람 봤나? 저 차만 나가면 내가 저 사람 몇 마리 잡는데 딱 저쪽 구석에 한 명 있고 이쪽 구석에 퇴수로에 한 명 딱 있어요. 두 명이 딱 있는데도 딱 그 자리라. 오, 연속 나온다. 오, 바로 두 마리 연속입니다. 뭐 이런 사이즈도 아직 있구나. 중 사이즈도 아직 한참 큰 사이즈가 있네요. 찰칵 토탈 3마리째. 생기다 마른 볼락 역시 젖볼이죠. 젖볼. 그럴 줄 알았어. 젖볼이 있어요. 고기 차다. 젖볼 귀엽죠? 이런 게 입질하니까 그렇게 숏 바이트가 되지. 젖볼 타우루스니까 가능하지. 이렇게 생미끼 아닌 이상은 이 타우루스 지그에 들어와서 이렇게 짠 게 들어가는 거예요, 입안에.
입이 안 감아지지. <laughs> 입이 안 감아지지. 입이 안 감아지지. 아따, 사이즈 봐라. 입이 안 감아져가지고 드랙을 풀어놨더니 진작에 쭈꾸미 날걸. 괜히 볼락한다고 그랬잖아요. 자, 네 마리째 쭈꾸미는 타임을 캐스팅해서 회수하기까지가 3분 정도 걸리는데 2분 안에 잡았었거든요, 항상. 3분 30초 안에. 기본 뭐 빠르면은 1분 안에, 뭐 10초 안에도 물지만은 보통 1분 잡고 다 그 안에 잡 나왔었는데 회수까지 3분이래도 빙계에 올라올 때까지 3분이래도 1분 안에 끝냈었는데 아, 올라탔다 내려가는 느낌이었어요. 자, 물고만 있잖아, 봐라. 사이즈가 이렇게 예민하게 물고만 있잖아요. 다섯 마리째. 지금 물고 있어. 아, 크다. 커.
아니, 그렇게 안 크네. 딱 저항을 엄청 받아서. 야, 이건 뭐 입을 빼쭉하게, 머리를 빼쭉하게 낚시처럼 하고 나오니 너는 모양을 바꾼다고. 야, 이놈은 왜 이렇게 삼각형을 하고 나와. <laughs> 웃긴다. 머리를 삼각형을 하고 나와요. 다른 것처럼. 6마리. 와, 나 얘 목소리 좋아. 아까부터 그 놈인갑다. 목소리 좋던 놈. 아, 머리 시려, 머리 시려. 7마리째. 조명은 안 켰지? 지금 배들이 들어가서. 어이, 뭐야, 그렇게 안 큰 게. 발을 펴서 1.85를 꽉 껴안은 주꾸미입니다. 7마리째. 나 4개. 캣츠크로우 데모닉 세드 투톤 황금색입니다. 어우, 아우, 머리 시려.
역시 있었어. 역시 있었어. 조피가. 타임으로 딱 들어올 때가 됐다 했더니, 조피가 아니네? 돌우럭이네? 조피가 왜 안 들어오나? 그렇지. 딱 타임으로 이게 한 마리 들어와 있겠구나 했더니 뭐가 락이 들어와 있긴 들어와 있네. 사이즈 좋네요. 투톤 새드가 딱 맺겠습니다. 투톤 새드에 16그레인원스 2번 바늘 누른 겁니다. 적시적소로 한 마리 딱 잡았지요. 찰칵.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가 요거 하다가 이거 하다가. 어휴, 스테이 시키고 있어야지만 입질하는 이런 상황. 돌우럭만 있네. 어휴, 깜짝 놀랐습니다. 팔목 꺾어졌어. 잠시 rockfish 한다고 했더니 텅 때리네요. 텅. 돌우럭. 이건 좀 중간치밖에 안 되네. 고기 차네요, 차. 돌우럭 두 마리째. 저는 동영상 났죠. 자, 으짜.